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대구시장 시절에 끊임없이 사실은 이제 한동훈 후보를 그때 비판하는 글들을 많이 올렸지 않습니까?
예.
특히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제 갈등 국면에서 사실상 이제 이 한동훈 후보를 뭐 대리 저격한다고 할까요?
예.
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한 상황이고, 사실 두 사람은 만나서 뭐 토론이라든지 뭐 대화한 적이 없습니다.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저렇게 이제 대화하는 토론의 자리를 마련했는데, 지난번 이제 아마 대표 경선에서는 이제 나경원 후보와는 이제 한동훈 후보가 아마 겨뤄본 경험이 있고 꽤 좀 치열한 토론을 벌였었지 않습니까?
예.
이번에는 아마 이제 두 사람, 즉 홍준표, 한동훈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붙을 것인가, 여기에 대한 관심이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조금 어눌하지만 그래도 직선적인 그런 측면이 있고, 한동훈 후보는 따박따박 이야기하는 스타일이고, 어떤 면에서 보면 창과 방패 역할을 이제 해야 될 텐데 이제 그런 것이고, 또 이제 아무래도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검사라는 공통적인 직업적인 캐릭터가 또 있죠.
예. 예. 예.
그런 것이고, 또 윤 전 대통령과 사이의 어떤 가지는 또 여러 가지 어떤 이 측면도 있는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번 같은 경우는 B조에서 특히 두 사람의 어떤 설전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가 아마 큰 관심인 것 같습니다.
예. 이현주.